안녕하세요. 오디오 한국어입니다. 이번 오디오 한국어에서는 코로나 십구 방역과 관련된 단어, 표현, 그리고 대화 몇 개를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방역하면 어떤 것들이 먼저 떠오르세요? 저는 마스크, 사회적 거리두기, 손 소독, 백신 이런 단어들이 먼저 떠오르네요. 마스크는 여러분이 당연히 알고 있는 단어지요? 마스크는 바로 口罩 아닙니까?
밖에 있을 때 마스크 쓰는 거 잊지 마세요.
예, 알겠습니다. 밖에 있을 때 바로 在户外的时候라는 뜻입니다. 밖에 있을 때 마스크를 쓰다, 戴口罩 마스크를 쓰다. 잊지 마세요. 请别忘记. 잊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知道了. 알겠습니다. 대화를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밖에 있을 때 마스크 쓰는 거 잊지 마세요.
예, 알겠습니다. 戴口罩라는 표현을 한국어에서는 마스크를 쓰다 라고도 하지만 마스크를 착용하다, 착용, 조용, 마스크를 착용하다 이렇게도 말합니다. 다른 대화 한번 들어볼까요? 사람이 많은 장소에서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으면 감염 위험이 있습니다.
예, 주의하겠습니다.
사람이 많은 장소에서 在人多的场所 사람이 많은 장소에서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으면 若不戴口罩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으면 감염 위험, 感染风险 감염 위험이 있습니다. 주의하겠습니다. 我会注意的. 주의하겠습니다. 대화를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사람이 많은 장소에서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으면 감염 위험이 있습니다.
예, 주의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社交距离에 대해 한번 공부해 볼까요? 한국어에서는 사회적 거리두기, 사회적 거리두기라는 말을 사용하는데요. 참고로 사회적, 社交的, 사회적, 거리, 距离, 거리입니다. 대화 한번 들어봅시다.
바이러스에 감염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다른 사람들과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바이러스, 病毒, 바이러스, 바이러스에 감염되다, 被病毒感染, 바이러스에 감염되다, 바이러스에 감염되지 않으려면 若不要被病毒感染, 바이러스에 감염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该怎么做才好呢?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다른 사람들과 和别人, 다른 사람들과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最好保持社交距离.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화를 다시 한번 들어봅시다.
바이러스에 감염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다른 사람들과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방역을 위해서 중요한 또 하나, 바로 손소독, 手部消毒, 손소독이죠. 우리 다른 대화 하나 들어봅시다. 다녀왔습니다.
집에 왔으면 손 소독부터 해.
다녀왔습니다. 我回来了. 다녀왔습니다. 집에 왔으면 若已经到家了，一到家里 집에 왔으면 손 소독부터 해. 先做手部消毒. 손 소독부터 해. 대화 다시 들어봅시다. 다녀왔습니다.
집에 왔으면 손 소독부터 해.
아, 우리 생활 속에서 언제쯤 마스크 안 쓰고 자유롭게 다른 사람들하고 편하게 만날 수 있을까요? 이를 위해서는 疫苗, 백신이 중요하죠. 백신과 관련해서는 接种이라는 단어를 반드시 알아야겠습니다. 接种은 한국에서도 똑같은 한자를 사용해서 접종, 接种, 접종하다, 접종하다 라고 말합니다. 또 다른 말로는 맞다, 쓰다, 맞다라는 말도 사용합니다. 우리 대화를 들어볼까요?
백신 접종했어요?
예, 맞았어요. 백신 접종했어요? 接种过疫苗吗? 백신 접종했어요? 맞았어요. 打过了. 맞았어요. 다시 한번 들어봅시다.
백신 접종했어요?
예, 맞았어요. 여러분, 백신 접종했어요? 대화 하나 들어볼까요?
백신 맞았어요?
아니요, 아직이요. 백신 맞았어요? 打过疫苗吗? 백신 맞았어요? 아직이요. 还没. 아직이요. 다시 들어봅시다.
백신 맞았어요?
아니요, 아직이요. 여러분, 코로나십구가 여전히 우리 생활 속에서 존재하고 있습니다. 두려움, 공주, 두려움을 가질 필요는 없지만 언제나 위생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한다면 우리 사회 모두가 건강하고 안전한 환경을 되찾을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밖에서 마스크를 쓰는 게 좋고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는 게 중요하고 손소독을 자주 하는 게 좋겠습니다. 또한 백신을 접종하는 것도 필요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디오 한국어였습니다.